맨체스터 시티가 엘링 홀란드 영입을 확정했다. 홀란드가 오면서 드디어 최전방 공백이 채워지게 됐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이탈 이후 맨시티는 최전방 자원 없이 공격진을 운영했다. 제로톱 전술을 활용해 득점력을 메웠는데 공백은 눈에 띄게 컸다. 오랫동안 골머리를 앓던 맨시티의 홀란드가 오며 고민을 덜게 됐다. 홀란드가 오면서 제수스 입지가 애매해졌다. 제수스는 브라질 초신성으로 불리며 2016에서 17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 맨시티로 왔다. 아구에로를 제치고 후반기 주전을 차지하며 7골을 뽑아내는 괴력을 뽐내 이름을 알렸다. 이후 아구에로와 경쟁 구도를 확립해 계속 출전 기회를 잡았다. 2019-20 시즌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에서만 14골을 넣으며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기도 했다. 아구에로 대체자로 불렸으나 최전방에 나오면 위력은 더했다. 오히려 우측 공격수로 나와야 맨시티 공격 전술에 맞았다. 우측에 위치하며 활약했는데 홀란드가 오면서 그동안 최전방에 나섰던 윙어들이 좌우로 분산돼 뛰게 됐다. 제수스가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다. 이에 제수스는 이적을 꾀하고 있다. 토트넘 훗스퍼, 아스널이 제수스에게 달려들었다. 토트넘은 손흥민, 해리 케인, 데얀 쿨루셉스키가 있지만 공격진 어디에서나 나설 수 있는 제수스를 데려와 공격 다양성과 파괴력을 늘릴 생각이다. 아스널은 토트넘보다 더 급하다. 믿을 만한 최전방 자원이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EPL에서 검증된 제수스를 영입하면 신뢰 가능한 스트라이커가 생기는 셈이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26일 한국 시간 토트넘이 더 유리하다고 주장했다. 이유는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티켓 여부다. 토트넘은 아스널과의 경쟁에서 이기며 4위에 올라 UCL 진출에 성공했다. UCL 본선에 올라갔기에 제수스 영입이 아스널보다 더 수월할 것이란 게 이 매체의 의견이다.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 아스널은 구단 명성이 비슷하다. 제수스에게 줄 수 있는 주급 규모도 마찬가지다. 차이는 UCL 진출 유무다. UCL 티켓과 더불어 토트넘은 매력적인 축구 경기장을 보유 중이다. 안토니오 콘테가 감독이다. 시즌을 더 좋게 마무리한 점도 제수스에게 매력 포인트가 될 것이다. 토트넘을 선택하는 게 맞는 듯하다고 했다. 토트넘, 손흥민 파트너 영입에 몰두. 레알 PSG 타깃 에버턴 FW 관심. 히샬리송은 브라질 대표팀 공격수다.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린 건 2017에서 18 시즌 왓포드에서 뛸 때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첫 시즌에 전 경기를 소화하고 5골 5도움을 기록하며 잠재력을 보였다. 에버턴이 전격 영입했다. 히샬리송은 기대에 부응했다. 에버턴 입단 첫 시즌에 리그 13골을 기록했고 다음 시즌에도 13골을 넣었다.
에버턴에서 독보적 입지를 구축했다. 히샬리송은 도미닉 칼버트 르윈과 호흡하며 에버턴 공격을 이끌었다. 주로 최전방에 나섰지만 측면, 이선에도 영향력을 행사하며 전방위적으로 움직였다. 헌신적인 태도에 저돌성까지 갖추며 에버턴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브라질 대표팀에도 꾸준히 승선하면서 주가를 높였다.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다 2020에서 21시즌 처음으로 한 자릿수 7골 득점에 그쳤다. 아쉬움을 남긴 히샬리송은 올 시즌엔 10골을 터뜨렸다. 출전 경기 수는 에버턴 입단 후 가장 적었지만 강등을 걱정하던 에버턴의 10골을 선사한 히샬리송은 한 줄기 빛과 같았다. 히샬리송 분투 속 에버턴은 극적인 잔류에 성공했다. 이제 본격적인 전성기에 돌입하는 히샬리송에게 토트넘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27일 한국 시간 히샬리송은 잔류를 이끈 주역이지만 계속 에버턴에 남을지 의문이다. 토트넘이 히샬리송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 에버턴은 일단 히샬리송을 남기고 싶어하지만 많은 이적료를 받고 스쿼드 강화에 재투자할 생각도 갖고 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손흥민, 해리 케인, 데얀 쿨루셉스키라는 확고한 공격 라인이 있다. 하지만 다가오는 시즌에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도 나가고 각종 컵 대회를 치러야 한다. 2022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탓에 일정도 굉장히 빡빡할 예정이다. 셋으로만 공격진을 운영하기는 부담이 있다. 잉여 자원도 처분할 계획이라 무조건 영입이 필요하다. 검증된 히샬리송은 토트넘의 매우 매력적인 자원이다. 공격진 어디에서나 나설 수 있다는 점과 기여도가 매우 높은데 부상도 적은 것이 가장 큰 장점이다. 득점력까지 갖추고 있다. 데일리 메일은 레알 마드리드, 파리 생제르맹, PSG, 도 히샬리송을 노리는 중이라고 밝혔다. 치열한 영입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홀란드 효과 솔솔, 케인 대체자 토트넘행 가능성 위 화살표. 오랜 시간 찾아 헤맨 해리 케인, 28, 토트넘 홋스퍼, 대체자가 나타났다. 27. 한국 시간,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에 따르면 알렉스 맥니쉬 전 스코틀랜드 감독은 가브리엘 제수스, 25, 맨체스터 시티, 가 케인 대체자로 활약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2017년 맨시티에 합류한 제수스는 백업 공격수로서 주로 활약했고 준수한 성적을 냈다. 2019-20 시즌에는 14골을 기록하며 눈도장도 찍었다. 다음 시즌에도 맨시티 유니폼을 입고 뛸지는 미지수다. 엘링 홀란드가 팀에 합류함에 따라 그의 입지가 더욱 좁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적 가능성도 높게 평가되고 있다. 매체는 앞서 아스널이 제수스를 영입하기 위해 미팅을 가졌고 협상은 진전된 상황. 계약을 체결할 것이 유력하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최근 경쟁자가 생겼다. 텔레그래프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이 제수스와의 계약 경쟁에 뛰어들었다고 전했다. 콘테 감독은 첫 시즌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하면서 다음 시즌 반등에 대한 욕심이 강하다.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또한 진출했기에 대대적인 선수단 보강을 원하고 있다. 공격수도 그중 하나다. 2021에서 22시즌 득점왕에 빛나는 손흥민과 그와 함께 리그 최다 합작골 신기록 41골을 세운 케인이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이들의 공격 부담이 큰 상황. 추가적인 공격수 영입을 통해 depth를 강화하겠다는 계획이다. 맥리시 전 감독은 토트넘에게 제수스가 긍정적인 계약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최전방 라인에 큰 힘을 보탤 수 있을 것이라는 설명이다. 그는 제수스는 경기력에 기복이 있었다. 이러한 부분에서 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좌절했고 제수스가 선발이 아니었는지 알 수 있다. 라면서도 하지만 최근 5경기에서 그는 대단했다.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다. 라며 자기 능력의 절정을 향해 가고 있는 선수 라고 치켜세웠다. 이어 우리가 본 최고의 다득점 선수는 아닐지 모르지만 더 나은 공헌을 하면서 득점을 올린다. 라며 분명 케인을 대신할 수 있을 것이다. 그가 토트넘에 들어와서 케인이 뛰는 포지션을 포함 공격 라인 세 자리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 라고 덧붙였다.